오는 오월에 열리는 MSI 그룹이 모두 확정되어 화제가 되고 있습니다. 예상대로 일 번 시드에는 중국의 RNG, 한국의 티원, 유럽의 지투가 올라왔습니다. 그룹 스테이지는 한층 수월할 것 같습니다. 일 번 시드들이 만나지 않도록 조편성되어 누리꾼들은 일 번 시드가 떨어질 일은 없을 거라고 점치고 있습니다. 티원은 일본의 데토네이션 포커스미, 베트남의 사이공 조커스, 라틴아메리카의 팀아제와 맞붙게 되었습니다. 이로써 작년에 이어 이 년 연속 한일전을 하게 되었는데요. 작년 담원이 후반까지 밀리다가 한 번의 전투로 역전하였기 때문에 이번엔 어떻게 진행될지 보는 것도 재밌는 관전 포인트가 될 것 같습니다. 또한 RNG의 샤오후 선수가 엠에스아이에서 페이커 등 오래된 선수와 대결을 기대한다 하여 강팀과의 맞대결도 얼른 보고 싶네요. 전승 우승을 달성한 티원이 있는 퍼스트팀, 이번 엠에스아이의 우승팀은 어떻게 될까요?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